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한글 배우기 시간입니다. 오늘부터는 닿소리를 공부할 거예요. 이 닿소리는 닿아서 내는 소리란 뜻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말을 할 때 입 안에 있는 혀가 우리 입 안에 있는 여러 곳에 닿아요. 입천장에 닿기도 하고 윗니나 아랫니에 닿기도 하고 그러면서 소리를 내게 되죠. 그리고 또 입술이 붙었다 떨어지면서 만들어지는 소리들도 있어요. 이렇게 입 안에 여러 곳에 닿았을 때 또는 닿다 떨어지면서 소리를 만들기 때문에 닿소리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는 자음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이 닿소리들은 혼자서는 완성된 소리를 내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배웠던 홀소리와 합쳐져서 글자를 만들고 또 완성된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럼 오늘부터는 이 닿소리들을 하나씩 배워나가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에는 닿소리 중에서 기역과 키읔을 공부할 거예요. 먼저 기역을 살펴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름은 기역 이렇게 쓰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홀소리들은 소리나는 그대로 이름이 됐어요. 아는 아, 어는 어. 그런데 닿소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이름이 따로 있어요. 오늘 첫 번째로 배우는 이 닿소리의 이름은 기역이에요. 이 기역은 그 소리가 나는데 혼자서는 완성된 글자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홀소리와 합쳐져 놔야 된다고 했죠? 선생님이 홀소리 아와 한번 합쳐볼게요. 그, 아, 그아. 어떤 소리가 날 것 같아요? 그아. 가 소리가 나요. 가. 이 글자는 가 소리가 나는 글자예요. 그럼 이번에는 오랑 합쳐볼까요? 그, 오, 그, 오, 그, 오, 그, 오. 무슨 소리가 나죠? 네, 고예요. 고. 이 글자는 고라고 소리내요. 다음은 키읔인데 키읔은 이렇게 생겼어요. 기역자 안쪽에 가로획을 하나 더 그은 모습이죠. 이름은 키읔 이렇게 쓰고요.
이 키읔은 기역보다 좀 더 센 소리가 나요. 크, 크 소리가 나는데 홀소리 아와 합쳐보면 크, 아, 크아, 크아, 카라는 소리가 돼요. 카라는 글자가 되죠. 이번엔 오와 합쳐볼까요? 그러면 크, 오, 크오, 크오. 네, 코라는 소리가 돼요. 키읔과 오가 합쳐져서 코라는 글자가 되는 거예요. 오늘은 선생님하고 홀소리 아, 오랑 합쳐봤지만 어, 여러분들이 혼자서 홀소리, 다른 소리들, 다른 홀소리들과도 한번 합쳐보세요. 그래서 입으로 소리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기역과 키읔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소리가 나는지 잘 알겠죠? 이번에는 낱말들 속에 숨어있는 기역과 키읔을 찾는 활동을 해볼게요. 화면에 그림이 많이 있죠? 이 그림과 관련된 낱말들을 선생님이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읽어줄 건데 선생님이 읽어줄 때 같이 큰 소리로 따라 읽고 눈으로는 기역과 키읔이 어디 있는지 잘 찾아보도록 하세요. 자, 맨 위에 있는 그림부터 시작할게요. 케이크, 고추, 그네, 커피, 쿠키, 기차, 겨울, 개나리, 코, 카네이션, 가방, 강낭콩. 큰 소리로 따라 읽었어요. 읽으면서 벌써 기역과 키읔이 어디 있는지 다 찾았을 것 같은데 선생님하고 같이 확인해 볼게요. 먼저 기역이 들어간 낱말부터 봅시다. 고추, 고자에 있죠? 그네 그, 기차의 기, 겨울의 겨, 개나리의 개, 가방의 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낭콩의 강자에 들어있어요. 잘 찾았죠? 그럼 다음으로는 키읔을 찾아볼게요.
케이크 안에는 두 개나 들어있어요. 캐자와 크자. 그 다음 커피에 커에 들어있네요. 쿠키, 쿠키 안에도 쿠와 키 모두에 들어있죠? 그 다음 코, 코에도 있어요. 카네이션의 카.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강낭콩의 콩자에 들어있어요. 자, 빠짐없이 잘 찾았죠? 이번에는 쓰는 순서를 알아볼게요. 우리 홀소리 배울 때 글자의 획 쓰는 순서를 배웠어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기억나나요? 기역도 그 규칙에 따라서 쓰면 돼요. 그래서 왼쪽에서 시작해서 연필 떼지 말고 그대로 아래쪽으로 한 번에 쓰는 거예요. 그 다음 키읔은 기역을 먼저 쓰고 그 다음 그 안쪽에 있는 가로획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쓰면 돼요. 별로 어렵지 않죠? 그럼 이제 학습지나 교재에 직접 써보면서 한 번 더 익혀보도록 할게요. 어금니 소리 기역. 기역을 한번 써볼게요. 어, 먼저 이 위쪽 큰 네모 안에는 커다란 기역들을 써볼 거예요. 크레파스로 한번 써볼 건데, 자, 큰 기역은 바깥쪽부터 쓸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똑바로, 다음 아래로. 자, 대왕 기역이 됐죠? 음. 기역은 한 번에 쓰는 거예요. 옆으로 갔다가 아래로 내려오는 동안에 손을 떼지 말고 한 번에 써줍니다. 자, 그 다음 그 밑에 조금 더 덜 큰, 조금 작은 기역을 써볼게요. 자, 이렇게 손을 떼지 말고 한 번에 긋습니다.
기역 하나 그을 때마다 크레파스 색깔을 바꿔서 자, 이렇게 대왕 기역부터 아주 작은 꼬마 기역까지 기역을 한번 써봤어요. 그럼 이제 이 아래 칸에 색연필로 기역을 써보도록 할게요. 자, 기역 이름부터 따라 써볼게요. 검은색 색연필로 천천히 기, 역. 기역은 획이 하나니까 한 번에 써야 되니까 파란색 색연필만 쓰면 되겠죠. 색연필을 바르게 잡고 글씨는 이 네모칸 안에 가운데 들어가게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기역 한 번에 씁니다. 자, 이 네모칸을 보면 점선에 의해서 칸이 하나, 둘, 셋, 네 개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이 칸에 번호를 붙여서 일 번 칸, 이 번 칸, 삼 번 칸, 사 번 칸이라고 해요. 그래서 기역은 여기 선생님 앞에 썼던 것처럼 일 번 칸 가운데 시작해서 이 번 칸 가운데까지 가서 사 번 칸 아래로까지만 내려가면 돼요. 자, 그 다음은 키읔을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 글자의 이름은 키읔이에요.
앞에 우리 배웠던 글자는 기역이었죠? 기역에
중간에 요 획이 하나 더 있으면 키윽이 되는데
어, 기역이라는 이름 때문에 이 글자도 이름이 키윽인데 키윽이라고 안 하고 키역이라고 읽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키역은 틀린 거예요. 이 글자의 이름은 키윽입니다. 자, 키윽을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은 음, 키윽이 마치 크크크크 웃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쓸 거냐면, 자, 키윽이 여기서부터 크크크크 작게 웃으면서 점점점
큰 웃음소리로 퍼져나가는 것처럼 쓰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갈수록 점점 커지는 웃음소리가 퍼져나가는 듯한 그런 키읔을 한번 써볼게요. 자, 한 줄 됐으면 이쪽에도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기역에 하나 더 긋고 기역 쓰고 하나 더 긋고. 자, 여기도 해볼까요? 여기도 이렇게. 자, 크크크크 웃음소리가 점점 퍼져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키읔을 한번 써봤어요. 아래에다가 또 키윽 이름을 따라 쓰고 색연필로 글자를 써볼게요. 자, 기역처럼 먼저 쓰고 하나, 그 다음 가운데 둘, 키, 윽. 키읔은 획이 두 개니까 파란색과 빨간색 색연필을 사용해야 되겠죠? 두 가지 색을 준비하고 써볼게요. 순서는 자, 일 번 칸 가운데서 시작해서 이 번 칸 가운데까지 갔다가 사 번 칸까지 내려옵니다. 하나, 자, 그 다음 이 점선에 있는 데쯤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다 됐어요, 이제. 자, 오늘 기역과 키읔을 써봤어요. 쓰는 순서를 잘 익힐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도록 합니다.